발레인 합정점 레벨2 중고급반 수업입니다. 취미로 발레를 배우는 발레인 가족들과 발레인 늦깎이 성인 입시생들도 참여하는 발레인 합정점 중고급반 수업입니다. Barre work에서는 plié, jeté, rond de jambe, fondu, frappé, développé, grand battement으로 진행 중입니다.
시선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and five, six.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뒤로, 내려가요. 하나, 둘, up, three, one, two, three, 넷, 뒤로, passé, 천천히, 둘,
Barre work 후 바에서 각자 스트레칭 후 센터를 준비합니다. 아름다운 음악과 함께 발레하는 시간이 힐링 타임이네요.
발레인 합정점은 3대1, 4대1, 6대1 소그룹 수업으로 진행되는 소그룹 스튜디오로 1인 개인 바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Plie en avant 기다리고
센터에서는 아다지오부터 tendu, pirouette과 사선에서의 왈츠, small jump부터 grand jump까지 다양한 연결 동작을 배우게 됩니다.
셋, single, double, single, tendu, up, 2, 더블, 스위스, 홀드 한번, 둘, 셋, 내려와서 en avant, 세 passé, 하나, 1, 아이키. 네 번째 가슴 열고 뒤로, 자, 뒤로 말고 뒤에서 하나, 자, 팔 아래로 over, passé développé, single, 하나, 더블, 싱글, tendu, 오른손, pas de 스위스 기다리고 상체 아래로 옆으로 뒤로 기다릴게요. 거기서 아라베스크 왼손 보고 상체 가슴으로 오른손 들어주고 뒤로 빼고 en rond 할 때 팔을 위로 내려갈 때 가슴으로 오른손 들여다보고 팔 지금 안 펴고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낮게.
수업은 동작 시범 후 수업 참여 인원에 따라 그룹별로 나눠서 진행 중입니다. 동작에 대한 피드백과 반복 연습을 통해 연결 동작을 좀 더 완성도 있게 할 수 있도록 연습 중입니다.
여기 보시면 목이 빠지죠. 항상 가슴으로 본다고 생각하고 시선은 이렇게 멀리 보고 계세요.
시선은 가슴으로 멀리 바라보듯이 해주세요.
하고 passé développé, 아까 바에서도 말씀드린 거 손목을 스쳐서 멀리
이때 시선은 손목을 지나서 멀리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single, double, single, double, tendu 할 때 내렸다. 항상 수업 때 말씀드린 거 포물선을 그리면서 여기서도 사진 그리고 pas de 스위스 할 때도 공기가 끌어당겨서 올라갈 때 끌어올리는 느낌을 가지고 상체를 풀어주는 서클 하고 내려와서 내려오면서
발레인 중고급반 수업에서는 상체의 사용과 시선, 몸방향, 공간 사용 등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연습 중입니다. 항상 무대에서 춤추는 느낌으로 음악과 동작이 조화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지도 중입니다.
오늘 수업에 참여하신 분들은 일산에서, 인천에서, 부산에서 발레인 합정점 레벨2 수업에 참여하기 위해 먼 길 오신 분들인데요. 성인취미발레부터 성인입시발레까지 발레 기초 수업부터 발레 초중급, 발레 중고급 수업까지 성인 발레를 체계적으로 배우기 위해서 전국에서 해외에서까지 발레인을 찾아주고 계시답니다.
4번.
오늘 발레인 합정점 레벨2 수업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수업 영상도 함께 해주시고요. 다음 수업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둘, 사이로, 뒤에, 뒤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Rond de jambe, dix, dix, en dedans, 5번, six 기다리고, 출발, 4번, 눌러요. 두 번째 passé, 자, 세 번째 돌고, 돌고, Z, 4번, en dedans, 5번 passé 앞으로 팔 앞으로, 둘, 돌고, 4번, 다시, 4번. 자, 두 번째로 준비하세요. 땡, passé, 3번, 두 번, 돌고, 땡, 둘, 4번, 두 번째로 준비, 5번 passé, 4번, 땡, 포즈, shoulder, back, up, 1, 2, passé, 팔다리 같이 돌아서 포즈, 둘, up, 4번 볼 보고, passé, 하나, 둘, 돌고, 포즈 한 번 더, 포즈, 4번 무릎에 힘있게, 팔다리 다리 같이 보고, piqué 아레스크, 아라베스크, 5번, six를 거쳐서 하나, 둘, 들어와서 이렇게 될까요? 하나, 하나, 둘, and 뒤로, 두 번, 하나, 4번, 하나, and, 둘, 여기서 조금 잡아주시면, 먼저, 아레스크, 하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and 뒤로, 보고, 그렇죠? 자, 똑같아요. 우리 선생님, 항상 수업 때 얘기하죠? 뒤에 제가 상태로 나가잖아요. piqué 할 때. 그럼 뒤에 발 있다가 뒤에 발을 밀어야 돼요, 이 다리. 이 다리 밀면서 앞으로 뛰듯이 가야 돼요. 뛰듯이. 이거 아니에요. 항상 말씀드리는 게 가지고 오면 안 되고, 뻗었으면 이 뻗은 거보다 더 가셔서 짚어야 돼요. 근데 상체는 무너지면 안 되죠. 더 발레 하려면 등은 세워야 돼요. 오케이? 그럼 빨리 piqué로 가야 되겠죠? 이 발이 빠르잖아요. 하나, and 여기서 잡아줘요. 위에서.
여기서 이 가슴이랑 약간 일시정지한 것처럼 이 느낌이 있어요. 꽃 봉우리가 탁 펼리듯이. 하나, 항상 말씀드린 두 번째 발 포인, 포인, 포인 다 보여주셔야 돼요. 밸런스, 밸런스 두 세트 했죠. 빨리 피고, play, up, and 밸런스, 둘. 자, 앞으로 들어갈 때는 확실히 골반을 밀었다. 여기서 사진 보여줘요. And 들여다봐야 돼요. 사진. 여기서 얼굴 가리면 안 되고 보여주고 그 다음에 rond de jambe 할 때 팔다리 같이 여기서 보여야 돼요. 여기서 보여야 돼요. 펼쳐지는 게 rond de jambe and 아라베스크 시선 renversé pas de deux équité 할 때 계속 30. 자, 왼쪽 안 할 테니까요. 오른쪽만 이렇게 포즈 and 한 번에 up play 위에서 기다려 and up. 자, piqué 빨리 and 둘, 하나, 둘, 앞으로 둘, 여기서 늘려주고 셋, 아라베스크 두 번째 그룹 renversé 기다려주고요. And 둘, and 빨랑 두 번째 발 한 번에 and 셋, 두 번째 발 앞으로 들여다보고 여기서 늘려주세요. And 자, 오른쪽 하실게요. 왼쪽 할게요. 왼쪽 할게요. 출발. And 둘, and 일곱, 둘, 한 번 더. 하나, and 둘. 자, 시작. 얼굴 rond de jambe and 아라베스크 포인 renversé 계속 보고 두 번째 그룹 출발. 하나, and 둘, 한 번에 up, and 둘, and 일곱, 자, 골반 밀었다, 들여다보고 rond de jambe and 아라베스크 포인 renversé équité 자, coupé assemblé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coupé하고 공중에서 이렇게 스스로 보여요. 해보세요. 다 같이. Coupé changement 두 개, 하나, 둘, assemblé. Coupé, 몸 그냥 정면 보시고. 하나, 둘, 퐁디에서 내려왔다. 이 한 다리로 뛰어서 공중에서 쏘여요. 그렇지, 쏘여요. 그다음에 뒤에 발. 해보세요. And 하나, 둘, 뒤에 발, assemblé. 그렇죠. 보고 보고 싶은 거예요. 한 다리로 뛰는 힘, 그리고 공중에서 다시 포인트 하시는 거 보여주셔야 돼요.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이건 다 안 하셔도 되니까 assemblé 거기서 최대한 힘 쓰셔서 공중에서 다리 모으는 거 보여주세요. 준비, over. 출발. 오케이, assemblé. 하나, 둘, 뒤에 발, assemblé. 그리고, 자, 오른쪽 빼고, 오케이, 그리고, 뒤에 발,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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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이게 정확히 하려고 많이 해보세요. 준비, 포즈. 자, 피했어, 턴. 그리고 앞에서 뛰고, 뒤로, 턴. Assemblé 할 때 시선. 오케이, 쓰고, 둘, 두 발로, 셋. 자, plié 할 때 앞에서 뛰면서. 자, 그리고 끊기지 않게 assemblé. 하나, 둘, 뒤로 assemblé. 자, 플레이 쓸게요. 상체. 둘, 왼발로, 왼발로, 셋. 자, 뛰기 전에 왼발 가면서 5, 6. 자, 잘하셨는데, 좀 이따 뭐가 문제냐면 뛰기 전에 딱 잡아버려요. 여기서 살짝 이렇게 딱 잡아버리니까 힘을 못 가거든요. 뭐 턴을 다음에 우리가 계속 있어? 계속 뛰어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턱 하고 그걸 하려고 그러니까 힘을 못 가요. 그냥 좋은 방향 멀리 뛰어야 되잖아. 하나, 턴, 몸 잡고 뛰어야 돼요. 힘을 다 써서 동시 반응은 상순환이고 지금처럼 뛸 때는 같이 뛰는데 착지할 때는 하나, 둘 이렇게. 마감 거의 동시에. 오케이? ouvert는 열리고 여기서 사진 사진 사진. 근데 fermé 할 때 큰 점프거든요. 여기 이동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동을 하고 이렇게 하고 옆으로 갈 때도 시선. Assemblé 할 때 고개 돌아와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상체 pas de deux. Glissade 할 때 상체 뒤로 사진 보여주시고. 자, 왼쪽 하겠습니다. 왼쪽. 자, 순서를 좀 짧게 하고 있기 때문에 힘 내셔서 정확히 보여주세요. 3, 2, 뒤로, 둘, 뒤로, 더. 뒤에 다리 끌리지 않게 팔, 뒤에 팔, 둘, 셋, 둘, 셋, 넷, 넷, 넷. 또 fermé 이런 거 뛰실 때도 우리가 아라베스크 할 때도 뒤에 다리가 이렇게 풀리면 안 되고 다리 끝까지 아라베스크 뛸 때 여기에서 다리가 이렇게 풀리면 안 돼요. 펄렁 하면 안 되고 끝까지 포인트 5번 몸을 다 보여줘요. 거의 평지를 거쳐서 들어요. 정말 이렇게 통제하고 누를 시간이 없잖아요. 거의 이걸 스쳐서 들어온다고 생각하실 정도로 발끝이 끝까지 살아있어요. 근데 잘못된 거 뛰고 여기서 풀려가지고 눈이 오버할 생각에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되고 이렇게 들어요.